내 꿈을 여기서 실현시키다니. 저 원래 소품샵 차리고 싶었을 때 물병 같은 걸 하고 싶었어요.
음, 음, 컵 같은 거?
음. 저그 같은 거, 워터저그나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요.
여기다가 실현을 하네.
여기서 내 꿈을 실현하는 느낌이야.
아, 예쁘다.
하지만 저는 캐릭터를 좀 더 사랑한답니다.
예쁘다.
여기는 컨셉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응.
얘네를 쟤네를 낼까? <laughs> 역시 프로 유튜버는 달라.
그래. 근데 걔네가 아, 저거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어, 어.
아, 이거 하나씩밖에 없다면서요. 팔리면은 영상으로 보게.
아, 근데 주문은 넣어뒀어요. 하도 반응이 좋길래.
정말요? 감사합니다.
아,
응.
사장님 한 번만 바뀌었어요.
귀엽다. 응. 근데 걔네가 네 개가 너무 이기적이고 오른쪽을 좀 더 놔야 돼요.
얘가? 여기?
응, 여기까지 꽂어.
여기에 화병 놓게.
아, 그래, 그래, 그래.
유칼립투스 꽂아야지, 여기다가.
어, 좋아, 좋아, 좋아요. 거기다 화병을 놓으면 되겠다.
한번 꽂아볼까?
그래, 그래. 가위 없어요? 가위?
가위 있는데 잘릴까?
접어서 꽂아봐요, 사장님. 어, 꽂아볼까? 어, 그렇게. 지금. 아, 확실히 낫다. 꽂아두니까. 그걸 그렇게 해야 돼.
어때요?
좋습니다.
단조롭게 보이나요?
네.
이따 전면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응, 응.
다크서클. 피부 트러블과 다크서클에 지금
화이팅!
피곤함의 증거입니다.
빨리빨리 치우고
대한민국 자영업자의.
애환.
참.
한 지금 십 년이 늙은 느낌이고요. 한 십 일 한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그냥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도 물건이 없다고 사장님 지금. <laughs>
지금 나는 일, 이 호점에 너무 절여져 있어서 그래요.
음,
맞아. 꽉 찼어, 진짜.
음.
지금 더 뭐가 들어갈 곳이 없다라고 보이는데.
많아, 많아. 응.
아니, 만들 수는 있습니다.
아, 공간 창출.
만들 수는 있습니다. 일 호점에서 겪은 노하우.
공간이야. 만들면 된다.
네.
가능하다.
응.
손흥민인 줄 알았어요.
그녀의 모든, 맞아.
가능하다. 불가능은 없다.
불가능은 없다.
이게 확실히 높구나.
음, 그러네.
높다.
이게 또 일본 여행 필수템이잖아요, 기념품.
지금 이게 단종이 된다고 해서 제가 쟁여놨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단종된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음, 비비안 웨스트 손수건.
음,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진짜 머리에 두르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목에 스카프만
세일러문도 있어요, 저거.
아, 진짜요?
아, 맞아. 그거 봤어요.
네.
세일러문도 이쁘겠네.
음. 근데 그건 상당히 비싸죠. 세일러문 라이센스가 비싸기 때문에.
음. 그러고 디테일이 더 많고.
아,
음. 그리고 사실상 세일러문 전투복은 그 손 수건으로의 역할을 하기에는 디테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 아까워.
접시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다.
돌아왔네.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 여기에 두는 게 예쁜가요? 아니면 저 나무에 두는 게 예쁜가요?
아,
접시를
음.
시리즈인 애들을 나란히 두는 게 예쁜 것 같고.
맞아. 한 개짜리 더 비싼 접시를.
근데 여기는 뭔가 투명한 거보다 그리고 불투명한 접시가 올라가 예쁠 것 같아요.
투명한 접시를 산 게 없는 것 같아.
음.
아, 그럼 투명한 걸 올릴까요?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아, 시리얼 볼들이 올 건데.
음.
음.
걔는 좀 깊지 않을까요? 여기 올리기? 여기는 괜찮을 것 같고.
여기. 근데 시리얼 볼 이렇게 딱.
시리얼 볼들?
여기 올리고.
음.
아, 이게 줬다고 올려야 되나?
접시가 그거 하나예요?
아니, 그 라뷰 사장님한테도 몇 개 샀는데 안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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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거기, 어, 거기 하나 있구나. 그렇게 쭈르륵 놓으면 되겠다. 되게 나중에.
그러니까. 근데 이, 얘를, 이 자리를 빼고 싶어서.
그냥 얘를 여기다가 다 버려. B는 여기.
진짜 큰일 났네.
왜, 왜, 왜?
물건 포함돼?
근데 스누피 얘네들도 조금 이렇게
모아둬야 되나?
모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 스누피 컵도.
그러니까 이것도 얘가 먹어야지.
그냥 얘네랑 같이 둬야 되겠다, 모아서.
응. 찌찌랑 컵이랑 해가지고.
공간이 이렇게. 그러면 얘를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 좀 낮게 가야 돼서.
응.
그래, 그래. 이게 낫겠어.
응, 낮게 가야 돼.
여기까지 해가지고.
정말 어렵다, 어려워.
완수 친구.
지금은 못 구하는 녀석들.
얘는 다 했는데?
그니까, 어떡하지?
모르겠는데?
근데 얘네가 문제지.
아, 쟤네가 있구나.
근데 제 생각에는 약간 조금 조금 두는 게 그러니까 사는 입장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응. 맞아. 여긴 진, 음, 너무 많긴 하다.
이게 뭔가 많이 많이 들어있으면은 뭔가 그냥 기분상 소품샵에서 사는 느낌보다 뭔가 공,
덤핑?
음.
공장제 어떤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아, 덤핑 느낌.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이거 바구니 하나 더 어디 갔지?
음.
다 썼나?
바구니?
아, 이거 여기 있다.
왜 이게 하나하나 보면 다 너무 예쁘거든요.
맞아요.
맞아. 그러면 아예 좀 재고를 빼야 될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막, 예, 주르륵 주르륵 있으니까 뭔가
응.
이렇게 팔아야 되겠다, 이거.
음, 음, 좋아요.
어때요?
음, 딱이다.
바나나.
딱입니다유?
얘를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 조금씩 조금씩 나 비닐봉지 다 버렸는데.
맞아요. 여기가 딱이야.
<laughs> 비닐봉지 다 버렸는데 어떡하지?
어?
그죠?
갑자기 쇼핑하게.
안 돼, 안 돼.
어, 근데 좀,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Not today.
Not today.
<laughs> 안 돼, 안 돼. 오늘 안 돼. 그래서 겨운이한테도 안 팔았잖아요, 저거.
쇼핑할 날은 많다. 응?
겨운이가 사간다는 거 안 팔았잖아.
아,
어,
하나밖에 없다고.
근데 이거 진짜 귀엽긴 해.
응. 그 화류 사장님 취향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겸사겸사 유민장 마감도 있고 하니까 네, 갔다
아, 그러네, 그러네. 음.
안녕하세요.
어.
조심히 갔어요, 캐럿님.
또 망원에서 보니까 엄청 반갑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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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심히 가세요. 근데 진짜 안 추운 거 맞죠?
네네.
안 지워져요.
근데 밤에는 추울 수도 있어요.
아, 그래.
<laughs>
들어가세요. 사장님 진짜 나 뭐 어른이 마켓 때도 도와주고 거의 거의 헬퍼임 헬퍼.
아니야. 근데 뭐 나 도와줄 게 없는데 지금. 이미 끝났는데 뭐.
거의 헬퍼 수준. 오늘 드디어 가오픈을 합니다. 어, 처음 해본 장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사실 조금 걱정돼요. 제가 물건을 잘 select을 한 걸지. 그래도 새로운 도전이니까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울이 없어서 급하게 거울도 사왔어요. 여러분, 저 너무 행복해요. 삼 호점 오픈하고 진짜 오랜만에 이 호점에서 근무하거든요. 인형이 가득하니까 마음이 편안해. 너무 행복해. 둘이 나갈 거예요. 얼굴은 안 나가는 게 좋죠.
네.
근데 이 사람 많이 나와서 안 물어보게 많이 내보냄.
사장님 유튜브 봐야겠다.
사장님 귀여워.
진짜? 교복 입은 애들 말하는 거야? 그거 새로 들- 새로 신상.
그 그녀와 뉴페이스 두 명은 얼굴 가림.
심란함.
심란한 그. <laughs>
생겼네?
어.
그치?
이거 다올 사장님이 만들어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Handmade. One and only.
핸드메이드야. 리얼 핸드메이드.